역시 편의점은 상품이겠죠? 지속적인 상품 구색 확대를 통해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논현 이편한점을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점포의 모습만 봐도 판매할 상품이 없어서 고객의 발걸음을 돌리지는 않겠다 라는 경영주님의 굳은 의지가 느껴지시나요? 원하는 상품이 그 무엇이든지 모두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 한 명의 고객이라도 놓치지 않는 상품 구색으로 성장 비결이 또 있다고 하는데요.
멤버십을 권해드리고 나니까 우리 가게 단골이 될 수도 있구나. 분명하게 우리 편이 늘어나는 기분? 나만의 냉장고 어플이 있으면 할인, 적립, 결제까지 다 가능하니까 고객님들도 좋아하세요. 좀 더 친절한 점포가 된 느낌?
막강한 상품 구색 그리고 단골 고객 확보, 이것이 논현 이편한점의 매출이 크게 신장할 수 있었던 소중한 비결이었습니다.